네, 씨씨로 잡아야 돼 저거. 네, 씨씨로 이렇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거의 씨씨로 계속. 이게 사실 와씨 이거 대깨네. 이거 거의 순방 확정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나오면 거의 확정이거든요. 고코 유닛한테 어떤 템을 넣어주든 좀 좋거든요. 오, 이번 판 잘 뜨는데? 벌써 사광신도네.
이제 죽게 생겼네.
이렇게 광신도가 일찍 나왔다? 그냥 대깨로 하시는 게 좋아요. 대깨로 가능합니다. 계속 이겨야 돼요 이러면. 일단 초반에 상광신도 엄청 세죠.
받아가.
나이스. 뭘 먹어야 좋을까? 지금 연운 저게 저게 제일 좋겠죠? 이블린. 육광신도 빨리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은. 아, 나이스. 진짜 잘 뜨네 앨리스. 앨리스 삼성은 보자 이거.
모험은 계속된다.
일단 세게 되죠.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귀감으로 갑시다. 좋습니다. 아까 이러면 육광신 되지 않나? 이렇게. 와, 나이스. 아트록스까지. 미쳤는데 이번 판.
왕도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예, 주죠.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너무 세네요 육광신. 아마 지금 패치 됐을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맞아요. 시너지 자체가 중요한 거라.
공격할 때가 왔어.
네, 칼리스타가 캐리 유닛인데 굳이 거기에 연연할 필요 없이
강한경, 조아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황혼이네요. 황혼도 좀 까다롭긴 한데. 아, 근데 잘 싸웠다. 하, 그림 같은 한타. 좋습니다. 진짜 다양한 덱의 각을 열어놓고 볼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뭔가 덱 전환도 가능하고, 그래서 게임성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힘도 엄청 셉니다 저거. 저렇게 템 주면. 이게 먹을 게 없는데? 그냥 쫓기 먹을까? 연원으로 뭐 할 게 없는데? 아, 그러자마자 어, 아니네. 뭐가 뜬 줄 알았어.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세주가 떴네요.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네 마지막이 손짓하는구나.
오코 하나만 주라.
저들의 피로 칼을 씻으리라.
좋은 오코. 아, 꼭 이런 거 주냐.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 이거 하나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넣을 거야. 뭘 탔다. 케인 구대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요네. 이제 레벨업 칠게요. 그냥 이거 구렙 달리자. 구렙 달려서 오코 value 보자. 이 정도면은 deck value 세거든요. 세주야 궁 써. 아, 걷다 쓴다고?
잡을 수 있니? 좀 잡아봐. 그렇지. 이겼다. 이야 세트 구렙 찍고 넣자 이거. 진 페어니까 진 들고 가죠. 네, 세트를 상대방이 안 넣었다는 게 이제
겁쟁이처럼 내빼보시지.
어?
영서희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이제 이 자리에 아지르? 거학을 진한테 준다. 요네 주자. 후반을 생각해서. 귀감 안 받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요네, 아니 거학은 근데 솔직히 어떤 유닛한테든 들어가면 좋아요. 아 이거 세다. 그렇지, 이게 세트지. 제가 세트를 넣은 이유입니다. 귀감 받는 거보다 저게 낫죠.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
아 여기 배치 되게 잘했네. 이게 세주, 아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네. 이게 세주를 이제 배치할 때, 세주랑 아트 배치할 때 세주랑 아트를 반대편 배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거결? 거결이나 태불망? 거결 먹자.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배치해 주시면 좋은 게, 제가 지금은 저격을 실패했지만 여기를 저격한 거예요. 이런 왼쪽 박스 배치를. 여기에 저격하면은 보통 왼쪽 구석에 딜러를 두잖아요. 그럼 얘가 아트록스가 끌어와요. 그리고 세주가 왼쪽에 궁을 되게 잘 날려요. 연계가 좋습니다. 이렇게 배치해요. 반대로 여기 오른쪽이라면 이렇게 배치해야겠죠? 이렇게 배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배치 잘 된 거죠. 이렇게 세주를 무조건 이렇게 뭉쳐있는데 앞에 배치해야 돼. 그래야 궁각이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끌어오고, 이번에는 뭐 잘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이렇게 됩니다. 효과 바뀐 거예요. 좀 이제 고코 유닛들이 좀 마나통 많은 유닛들이 좀 쓰기 어렵게 바뀐 것 같아. 와, 역시 황혼. 이제 레벨업 치고 쉔 넣는 게 좋긴 해.
그림자로
진자리를 이제 질리언 넣고, 이거 너무 신비까지. 케인이 쇼진 준 들고 있네요. 네, 세트 엄청 좋아요 지금. 오버밸런스입니다. 그냥 솔직히 일성 세트한테 가엔하고 뭐 주문력템 하나 넣어준다? 그럼 진짜 하드 캐리합니다. 이제 구렙 쳐서 reroll 좀 돌려볼게요. 질리언 나이스.
서두를 것 없어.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진을 붙인다? 붙이고 정손을 딴 애한테 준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안 붙네. 예전 게 낫겠다 이거. 세트 한 방에 안 죽을 거야 아마. 빵. 그렇지.
나, 나도 싸울 줄 알아.
어, 한번 해보자는 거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아, 이렇게 안 붙는다고?
균형을 집행하겠다.
야, 구렙 reroll 아니야? 질리언은 붙었네요. 딱 이게 지금 좋은 구도예요. 오케이, 끌었고. 씨씨로 녹여야 되네. 오코 이성이, 딜러 라인 오코 이성이 빨리 떠야 되는데 오코 이성이 안 떠서 지죠. 할리한테.
피할 수 없구려.
질리언 뛰었네?
여기는 질 수가 없어요. 구광신도는 뒤집기 없어도 됩니다. 블루? 이거 드실 거 아닌가요? 뭔가 이거 먹을 것 같았어. 아, 근데 너무 안 나온다. 세트. 아트록스. 네, 씨씨로 잡아야 돼, 저거. 네, 씨씨로 이렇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거의 씨씨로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구도야. 근데 이게 딜이 살짝 딸리는데. 아, 세트 이성이었으면 다 잡았네. 무조건 이긴 것 같아. 어? 아, 너무 아깝다. 저 나한테 왜 그래?
나, 나도 싸울 줄 알아.
아니, 구렙인데. 와, 진짜 너무하네. 아니, 구렙이 얼마나 돌렸는데 지금 오코 이성 하나를 못 뛰어. 아, 여기는 이성 뛰었네. 아, 씨, 요네 이성이라 차이 많이 난다. 아,
정아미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제 이분보다 훨씬 일찍 돌렸거든요, 구십 원을.
빼보시지.
그래, 이제 나올 때 됐지. 아, 진짜 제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오코이성 두 개 다 붙어야 비벼볼 수 있어서 그냥 안 돌렸어요. 네, 안 팔고, 안 팔았어요. 일단 잡았다. 와, 잘 싸웠다, 이번 거. 다행이다. 이번 거 진짜 잘 싸웠다.
서두를 것 없어.
어디다 써, 어디다. 세트야. 기껏 뛰어났더니. 세트야, 궁 어디다 써? 아, 졌다, 이거, 씨. 와, 이렇게 졸전을 한다고? 이게 질리언 효과인가? 아니, 세트가 아래다 궁 박아서 방금 거 너무 구도가 안 좋았어. 또 이러네, 또. 왜 아래 거 잡는 거야, 왜? 아니, 이거 오코이성 두 개라 질 수가 없거든. 지금도 이긴 것 같은데? 이겼죠? 그니까 세트가 아래다 공 박은 게 컸어요, 아까. 지지. 좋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